시편 51편 1절에서 19절 말씀까지 함께 교독하고 마지막 19절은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말씀부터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좇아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주의 많은 자비를 좇아 내 죄과를 도말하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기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대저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판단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중심의 진실함을 주께서 원하시오니 내 속의 지혜를 알게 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를 씻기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나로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듣게 하사 주께서 꺾으신 뼈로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도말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자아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이름을 높이 노래하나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주는 제사를 즐겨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않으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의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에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으로 쌓으소서. 그때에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저희가 스스로 주의 단에 드리리이다. 아멘. 함께 효왕행복 교재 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왕행복 교재 페이지 44페이지입니다. 시편 51편, 제목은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입니다. 요절 말씀은 시편 51편 10절과 11절 말씀 다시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아멘. 본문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죄를 안 짓고 사는 사람은 없다. 다윗도 범죄하였다. 다윗은 신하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를 범했고 밧세바가 잉태하자 우리아를 죽음으로 내몰았다. 그런데 나단 선지자가 이를 책망하자 주께만 범죄했다고 고백하며 하나님께 먼저 용서를 구한다. 다윗의 고백에서 죄는 나와 이웃과의 문제이기 전에 하나님과 나와의 문제임을 알 수 있다. 따라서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 사람들은 죄를 지으면 그것을 숨기려고 한다. 발각된 뒤에도 변명만 늘어놓는다. 환경 탓을 한다. 심지어 다른 사람의 잘못으로 돌리려고 한다. 아니면 적당히 종교적 행위를 하고 나서 회개했다고 생각한다. 즉 진정으로 회개하지 않고 자기가 정해놓은 분량만큼 종교적 고행을 한 후 이 정도면 하나님이 용서하셨을 거야 라고 자기 위안, 자기 만족을 삼는다. 하나님은 형식적인 제사와 번제의 회개를 기뻐하지 않으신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다윗처럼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한다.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서 내 잘못을 고백하며 회개해야 한다. 다윗은 자신의 범죄가 하나님의 사랑을 저버리는 것이며 그것의 결과는 심판임을 알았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를 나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라고 애원하며 용서를 구한다. 또한 자신의 힘으로 더러운 죄를 씻을 수 없고 자신의 의지로 마음을 깨끗이 할 수 없음을 인정하며 정직한 영이신 성령을 구하며 회개한다. 다윗처럼 통회함으로 죄사함의 은총과 구원의 즐거움을 누리자. 다윗처럼 용서받은 후 죄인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고 주를 찬송하며 살자. 이것이 진정 죄악을 회개한 자, 죄악에서 건진 자의 삶이다. 아멘. <coughs> 시편 51편 말씀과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람들은 혼자서는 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가족들과 또 이웃들과 또 친구들과 함께 인간 관계를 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좋은 인간 관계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특징은 기왕이면 맺은 이 좋은 관계를 깨뜨리지 않고 아름답게 선하게 이어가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살아가다 보면 그 관계 속에 좋은 관계를 유지하다가도 깨지는 관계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이 관계 속에서, 깨진 관계 속에서 좋은 관계를 맺어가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그 관계를 해결하려고 관계를 유지시키고 다시 회복하려고 노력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선하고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사람들은 먼저 그 관계를 회복하기 위하여서 그 사람에게 먼저 손 내밀고 혹시 잘못한 일이 있으면 먼저 다가가서 사과하고 다시 그 관계를 새롭게 만들어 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우리는 좋은 관계를 맺어가야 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인간 관계가 깨어지는 것은 오직 한 가지 이유밖에 없습니다. 바로 죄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존귀하시고 깨끗하셔서 죄를 짓지 않으시니 인간 편에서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마는 것입니다. 인간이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깨닫게 하여 주십니다. 그 깨달음이 우리 마음에 깊이 전해질 때 우리는 속히 돌이키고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회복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읽은 이 시편의 저자인 다윗은 죄로 인해서 깨어진 하나님과의 자신 관계를 다시 새롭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형성해 가고 싶은 그 마음과 그 뜻을 고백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다윗 일생에 돌이킬 수 없는 큰 죄를 지었습니다. 바로 밧세바 사건이죠. 오늘 시편 표제를 보시면 밧세바 사건 이후에 지은 시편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밧세바 사건은 그의 일생에 가장 부끄러운 죄였습니다. 남편이 있는 여인을 자기 아내로 삼았던 것이죠. 그 남편을 전쟁터 가장 앞쪽에 보내서 또한 죽게 만든 죄도 있습니다. 간음과 살인의 죄였죠. 동시에 이웃의 아내를 탐했으니 십계명 중에 세 가지나 범한 죄가 바로 밧세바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율법 가운데 한 가지만 범해도 생명을 보장받지 못하는데 무려 세 가지나 한꺼번에 그 죄를 범했으니 이 죄가 어찌 크다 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크고 무서운 죄를 다윗은 한꺼번에 세 가지나 범했다는 것이죠. 그 후에 숨기고 살아가는 동안 그의 인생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를 누르고 주야로 그의 마음에 어둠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웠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그의 죄를 지적해 주십니다. 죄를 지적받고 난 후에 다윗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통회하고 자복합니다.
죄를 지적받고 난 후에 그가 하나님께 드리는 철저한 고백이 오늘 시편 51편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1절, 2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쫓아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주의 많은 자비를 쫓아 내 죄과를 도말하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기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아멘. 죄 지은 자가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죄를 짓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때 용서의 이 주도권은 바로 하나님께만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지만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도움을 주셔야 하나님 앞에 다시 설 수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과 관계를 형성해 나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내치시면 우리는 쫓겨나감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바로 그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런 큰 죄를 범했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습니까? 용서를 베풀어 주시겠습니까? 부디 은혜와 용서를 베풀어 주셔서 다시 이 하나님 앞에서 숨쉬게 해 주십시오. 다윗은 하나님께 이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모습을 보면 저와 여러분들을 포함해서 제3자 입장에서 보면 이 다윗의 자세와 이 마음이 어떻게 보면 정말 뻔뻔하기 그지 없다는 것이죠. 간음죄를 범하고 심지어 살인까지 했습니다. 십계명 중에 세 가지나 범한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구하고 그 은혜를 원하고 용서를 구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너무나 가증스럽고 그 뻔뻔한 다윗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죄를 지었으면 어떻게 보면 마땅히 죽여달라고 하나님 앞에 고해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그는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죄 용서를 구할 때 필요한 태도는 한편으로는 이 다윗 같은 뻔뻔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자가 볼 때는 뻔뻔하리만큼 하나님께 용서와 은혜를 구하는 이 태도가 우리를 살게 할 줄로 믿습니다. 죄는 우리에게 상처만 남겨줍니다. 죄의 책임은 우리가 져야 되는 것입니다. 다윗도 이 죄로 말미암아 그의 가정에 영원히 칼이 죽음이 떠나지 않은 심판을 받았습니다. 밧세바 사이에서 낳은 아이가 죽는 그 징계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구해야 할 것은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바로 은혜인 것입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졌다면 그때 하나님께 다시 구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가 지은 죄에 부어질 때 이 죄가 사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가 지은 죄에 부어질 때 이 죄가 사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용서의 은총이 우리에게 허락되는 것입니다. 그 은혜로 우리의 인생이 새롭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다윗이 구하는 것은 나의 영을 소생시켜 달라는 간구입니다. 10절에서 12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아멘. 다윗이 정한 마음을 창조해 달라고 간구하며 주의 성령을 나에게서 거두지 말아달라고 하나님께 부탁하는 이유는 다윗은 장인어른이죠, 사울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원래 하나님께서 택하신 탁월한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질투에 눈이 멀고 다윗을 죽이려고 했을 때 그 사울에게서 성령은 떠나갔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떠나가고 난 후에 그의 인생이 얼마나 피폐해졌는지 다윗은 직접 그 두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위해서 수금을 타고 노래를 부르며 그의 영혼을 치유하려 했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정한 마음이 사라질 때 얼마나 힘든 인생을 살았는지 그는 직접 눈으로 보았던 것이죠. 그렇기에 다윗도 이 죄를 짓고 나서 하나님의 영이 자신을 떠날까봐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정한 마음을 창조해 주시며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말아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를 짓고 나면 영이 어두워집니다. 죄를 짓고 나면 이 정한 마음이 사라지고 죄가 우리 속에 인격이 되어서 우리의 영을 힘들게 하고 짓누르고 짓누르고 우리 죄책감 속에 갇혀 살게 하는 것이죠. 그러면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정한 마음을 가지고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을 때 자유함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나지 않기를, 또한 하나님의 정한 마음이 사라지지 않기를 우리 또한도 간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어서 다윗은 예배하는 영이 새롭게 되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14절 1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일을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아멘. 죄를 짓고 나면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이 예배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죄에 가로막혀 있으면 찬양하는 이 입술이 떨어지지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찬양하려고 해도 죄가 우리의 입술을 가로막고 그냥 봉인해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간구합니다. 정한 마음을 창조해 주시며 예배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이 입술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찬양하게 해달라고 간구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죄를 짓고 나면 하나님 앞에 나오기가 두렵습니다. 입이 떨어지지 않아 주님을 부를 수 없고 찬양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마음껏 주님 앞에 고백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자로 다시 서기 위해서도 하나님께 나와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가장 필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은 작은 죄부터 큰 죄까지 매일 하나님께 나와서 우리의 영혼을 돌아보고 우리의 영혼이 자그마한 그 얼룩으로 더러워져 있으면 그 얼룩을 지워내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새로워질 수 있고 우리 영이 새로워져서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구하며 기쁨으로 찬양하며 주 앞에 사랑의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온전한 죄의 고백이, 회개가, 간구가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새롭게 형성되어지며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자유와 하나님의 평안과 그 은혜로 살아가는 귀한 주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또한 이번 주 살아가는 그 시간 시간 가운데 매일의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의 그 은혜를 구하며 그 은혜 속에 사랑 속에 온전히 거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의 귀한 백성들이 주님 앞에 온전한 회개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회개하는 입술을 귀하게 여기시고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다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삶이 주님의 은혜로 기쁨과 기대와 소망이 넘치는 삶이 되게 하시고 주님을 온전히 찬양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세상 가운데서도 늘 정직하며 하나님의 온전한 그 자녀로 살아가는데 노력하며 최선을 다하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모든 삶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